힘줄이 튼튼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돼요. 근육량이 원래 좋으신 분들 있어. 안 아파요. 튼튼해. 수술은 미리 하는 게 아니다. 안녕하세요. 아인병원 정형외과 민병조입니다. 오늘 우리 어깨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텐데요. 보통 오시는 분들이 40대 중반, 50대 요 분들부터 시작이에요. 이제 어깨가. 어깨 구조가 좀 특이해요. 팔뼈가 이렇게 쫙 있고 어깨 힘줄이 있어요. 여기 흔히 말하는 회전근개. 이 뼈를 동그랗게 이제 감싸고 있는 거예요. 소매처럼. 나이 들어서 50대 넘어서 문제 생기면 다 이 회전근개 문제예요. 거의 99%가. 어르신들은 흔히 알죠? 회전근개 파열. 이 시작이 보통 이때부터 오는 거예요. 왜 이때부터 오느냐? 날개죽지뼈가 있고 요 위에 견봉이라는 뼈가 있어요. 얘네가 여기 딱 요 사이에 있는 거예요. 이 견봉이란 뼈랑 이 뼈 사이에서 이 힘줄이 약간 눌리는 관계가 돼요. 누구나 구조는 똑같아요. 근데 이제 왜 40대쯤 오냐 하면은 여기 견봉 요 사이에 점액낭이라는 게 있어요. 점액낭, 윤활막. 이 윤활막이 많이 쓰면 닳아요. 문제가 생겨. 얘가 닳아버리는 게 보통 이때쯤이에요. 뼈랑 이제 마찰이 일어나요. 힘줄이 뼈랑 박치기 하더라 이거야. 충돌 증후군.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자극이야. 아프면 쉬면 되고 약 먹고 주사 맞고 다 도움돼요. 아픈 지 얼마 안 됐다 그러면은 주사 한번 드립니다. 주사만큼 염증 확 날리는 게 없어. 그래서 비수술 치료의 제일 최고봉이 주사예요. 처음 충돌증후군으로 시작해서 회전근개가 힘이 들게 되면 회전근개 증후군이 생겨요. 힘줄에 염증이 생긴 거예요. 주변에 염증 반응이 자꾸 몰려들어요. 그래서 관절막이 부어요. 관절막이 부었으면 손상이 오는 거예요. 얘가. 얘를 점점 단단하게 만들어요. 아파가지고 좀 안 쓰고 가만히 놔뒀더니 굳었네? 오십견. 굳으면 다 오십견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오십견은 풀면 풀려. 관절막이 이기니까. 문제는 기껏 도수 치료 막 미친 듯이 해가지고 풀어놨다. 그러고 또 아파. 왜? 원인은 해결이 안 됐으니까. 오십견과 상관없이 힘줄이 빡 터져요. 그럼 파열로 가는 거예요. 회전근개 파열. 처음에 아플 때 관리를 하시고 이게 진짜 문제가 있는 것이냐 그냥 일시적인 거냐 주사 한번 맞아보면 돼. 근데 그게 이제 한 달, 두 달 안 돼서 또 아파. 그때 MRI 찍어야 돼요. 얘가 어떤 상태인지 확인해야 돼. 힘줄이 파열이 오면 일이 커져요. 얘는 팔이 그냥 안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100% 수술이에요. 이 힘줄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해요. 수술을 안 하게 되면 관절 자체가 망가져요. 그래서 관절염 갑니다. 최악은 관절염이에요. 어깨 힘줄 수술 안 하면 관절염이 옵니다. 아예 안 움직이거든. 막 달그락거려요. 막 뼈가 갈려. 그래서 수술을 100% 해야 되는데 이때 하지 말고 요때 하는 거예요. 요때. 간단한 수술. 내시경 한 30분짜리예요. 파열된 힘줄 복구하는 데는 6에서 8주 정도 걸리고 힘들지만 그래도 버티고 있는 힘줄은 한 3, 4주 걸려요. 절반. 재활이 간단해요. 팔이 여기까지 올라가 주면 돼. 이게 재활 끝이에요. 간단하죠. 실제로 해보면 어렵긴 해. 왜냐면 힘들거든. 힘들어. 여기 위에 튀어나온 부분이 얘랑 낑기는 건데 이렇게 일자로 생긴 분들은 나이 80 먹어도 안 아파요. 이게 1타입. 2타입은 좀 둥글어. 힘줄 여기 있는 거예요. 뼈가 여기 있으면. 그 3타입은 이런 식이에요.
30대인데 아프다, 이상하다, 주사 맞아 효과 없더라, MRI 찍으니까 힘줄 멀쩡한데 뭔가 너무 염증은 많다더라. 그런 분들은 다 3타입이에요. 팔을 쓸 때마다 부딪히면 빡 좋아요. 대부분 이런 분들이 이제 한 50대쯤 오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뭐 교통사고 없거나 뭐 운동선수 아니었으면 70, 80대까지 뭐 멀쩡하시고, 이런 분들은 깎아야 된다. 깎아야 된다 이거예요.
세 번째 유형 같은 뼈는 유전으로
유전인 것 같아요. 예. 이미 태어날 때 다 정해져 태어나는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어깨에 파열 많으신 집안은 본인도 좀 그럴 가능성이 있는 거고. 예.
이거는 MRI로만 확인이 가능해요.
아니, 이거 엑스레이. 엑스레이 찍으면 나와요. 너무 아파서 오면 일단 엑스레이 찍습니다. 이렇게 안 좋아. 근데 어깨가 아프셔? 아프신데 한두 달 됐다? 아이고, MRI 먼저 찍으세요. 이게 너무 간단한 얘기예요. 근데 이거를 제대로 접근을 안 하면 시간만 보내는 거죠. 특히 본인이 주사 같은 거 맞았는데 효과가 전혀 없었다. 고민하지 말고 검사를 좀 빨리빨리 하시는 게 낫지 않겠냐.
세 번째 유형일 때 젊은 사람도 저런 상태면 미리 수술하는.
네. 아니요. 이거는 아픈 사람들. 모양이 결정하는 거는 있지만 힘줄이 튼튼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돼요. 근육량이 원래 좋으신 분들 있어. 안 아파요. 아, 뼈가 이렇게 생겨도 얘가 튼튼하면 이겨낸다고. 아, 문제 안 생겨요. 튼튼해. 수술은 미리 하는 게 아니다. 아픈데 해결이 안 되면 요거 좀 생각해야 된다. 그래서 30대가 어깨 아프다 하면 외상 아니면 저 별로 걱정 안 해요.